바람이 선선하던 날,
은 개풀 삼십팔 도 날. 어?
낯익은 벌레를 만났습니다. 근데 얘가 왜 여기서 발견되는 거죠? 짜잔! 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파충류는 어, 사마귀입니다. 파충류가 아니죠. 제가 이거를 이제 오다가 채집을 했는데 출근을 하다가 채집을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원래는 원래는 이제 저희 동네에서 발견이 되면 안 되는 그런 친구입니다. 왜냐? 이 사마귀는 따뜻한 남쪽 지방에 서식을 하는 넓적배 사마귀예요. 저한테는 또 굉장히 또 친숙한 사마귀이기도 한 게, 제가 이 친구를 돈 주고 사다가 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옛날, 옛날에 저는 곤충 전문 농장에서 쥐콩만한 넓적배 사마귀를 구매했습니다. 이 친구를 정말 애지중지 키웠는데요. 미럼도 먹이고 귀뚜라미, 잠자리, 여러가지 먹일 수 있는 건 다 먹이면서 키웠습니다. 그렇게 몸에 좋다는 건 다 먹이면서 키웠더니 글쎄 이 넓적배 사마귀의 크기가 칠 센티미터를 넘어섰습니다. 통상 육 센티미터를 넘기 힘든 넓적배 사마귀를 어마어마하게 괴물처럼 커다랗게 키워놓은 것이죠.
역시 축양의 신 수박대장 아닙니까?
그리고 수컷과 메이팅 시켜서 이 녀석의 알을 받고 알집과 함께 제법 쏠쏠한 가격에 분양 보냈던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녀석은 암컷이고요. 유충 때는, 어, 약충 때는 성충이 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꼬랑지를 말아가지고 마치 뭐 전갈 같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몸이 상대적으로 짧다 보니까 앞다리가 굉장히 커 보이는 게 또 특징이기도 하고, 어쨌든 오늘 제가 출근하면서 아침에 이 녀석을 잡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뭐 굶었기 때문에 배가 고플 것 같아요. 일단은 밥을 한번 줘볼게요. 또 사마귀 하면은 먹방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귀뚜라미를 줄 건데요. 이 녀석이 벌써부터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이거 봐요. 장난 아니죠? 오, 이거 봐요. 자자자자자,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사마귀는 진짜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어, 키워본, 잡아본 것까지 하면 뭐 수천 마리 될 것 같은데 그 사마귀들 거식개체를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잘 먹고 먹는 양도 굉장히 많죠. 배가 또 넓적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먹어요.
이제 저 귀뚜라미를 다 먹고 나면은 배가 더 넓적해지겠죠. 제가 키웠을 때는 뭐 귀뚜라미 밀원뿐만 아니라 슈밀도 먹여보고 매미도 먹여보고 핑키까지 먹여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커진지 모르겠는데 이 녀석도 오늘 잘 걸렸어요. 저한테 잡혔다는 거는 이 녀석은 커질 거라는 소리죠. 조금 더 일찍 잡혔으면 많이 커질 텐데 지금 보니까 날개에 흔적이 약간 보이는 거 보이시죠? 저쪽에. 예, 저거는 한 번만 탈피하면은 이제 성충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한 육 년 정도 될라나요? 사마귀가 칠 년까지, 칠 년까지 있나? 아무튼 육 년 정도 아니면은 뭐 칠 년 정도 이렇게 될 건데 막바지에 잡힌 만큼 더 커지겠죠. 일단 밥을 굉장히 잘 먹고 언제 탈피할지는 모르겠는데 잘 키워보다가 탈피하면 또 영상을 하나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성충이 되면은요, 제가 또 영상 남길 거고, 그 영상 보시고 혹시나 이 친구 키우시고 싶으시면은 저희 매장 방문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 친구를 드리겠습니다.
사마귀 주세요.
잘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나저나 넓적배 사마귀가 지금 어? 이게 원래 부산에는 많았어요. 부산에 막 통영 뭐 이런 데는 많았어요. 거기는 워낙에 덥다 보니까. 카더라에 따르면은 원래 얘네들이 토종이 아니라고 해요. 토종이 아니고 일본과 어, 동남아 이런 데에 서식을 하던 애들인데 어떻게 이제 약간 뽀록으로 배에 실려가지고 목재들과 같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된 거죠. 그리고 뭐 부산이나 통영이나 이쪽에 이제 따뜻한 지방에 정착을 해서 서식을 하다가 날씨가 미친 듯이 더워지니까 이것들이 이제 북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인천에서 발견이 됐고 저희 집 일 층에서 발견이 됐고 점점 올라가겠죠. 점점 더워질 거니까 이제 북한으로 넘어가겠죠. 날씨가 진짜 징그럽게 덥긴 덥습니다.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 사마귀, 사마귀한테 물리면은 사마귀가 생긴다. 어릴 때 이제 그런 말을 듣고 초등학생 때 사마귀한테 물려봤는데 사마귀가 안 생겼어요. 결론은 그 말은 뻥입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애는 암컷이고요. 이 암수 구별은 어떻게 하냐면은 수컷은 이제 이만하지가 않아요. 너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싶다.